안녕하세요. 매일성경 매일재정 데나리온 이재문입니다.
반갑습니다. 데나리온 김광주입니다. 와.
오!
<laughs>
<laughs> 대표님, 우리가 항상 돈을 떼고 살 수가 없는 시대를 살고 있는데요. 요새 이제 워낙 많은 유튜브나 블로그나 이런 걸 통해서 돈에 대한 좋은 글귀나 문구를 좀 많이 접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최근에 본 문구 중에서 돈을 쫓아가지 말고 돈이 나를 쫓아오게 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좀 종종 보게 되는데 이게 좀 너무 추상적이에요. 어떤 의미인지는 알지만 여전히 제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해석해야 되는지가 좀 어려움이 있는데 오늘 이런 사례를 좀 가져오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어떤 사례냐 하면요. 최근 상담 사례인데 젊은 친구예요. 저도 부러웠는데 자기가 다니던 회사가 상장이 됐어요. 일종의 이제 스타트업이었는데 상장이 되면서 스톡옵션으로 무려 30억 원을 받았답니다.
와, <laughs>
30대 초반입니다. <laughs> 정말 부러웠습니다.
부럽습니다.
이분이 저에게 상담한 내용은 30억이라는 엄청난 돈이 들어왔는데 이 돈으로 주식 투자를 하면 어떨지 물어보는 거였고, 동시에 어떤 종목에 투자하면 좋을지 자문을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스타트업에 근무하면서 상장이 되면서 스톡 옵션으로 큰 돈을 벌었지만 주변에 보면 가끔씩 코인이라든지 또 주식 종목 가운데에서도 미국의 엔비디아 최근까지 10배 이상 크게 올랐지 않습니까?
네.
자, 이런 종목들에 투자를 해서 뜻밖의 큰 돈을 불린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분들도 비슷한 질문을 해요. 그렇게 많은 돈을 불렸는데 그 다음 또 투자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 다음 단계에 대한 방법을요.
그렇죠. 그 다음 단계죠. 그래서 저는 이런 분들에게 비슷한 질문을 똑같이 던져요. 어떤 질문이냐면, 지금도 큰 돈을 벌어 있는데 이 돈도 계속 불려서 나중에 불리고 불려서 나중에는 어디에 쓸 생각인가요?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 뚜렷하게 대답을 못해요. 우선 돈이 있으니까 이 돈을 불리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이 돈을 불리고 불려서 어디에 쓸까? 이 대답은 대부분 명확하게 못하더라고요.
다 쓸 수는 없으니까 어쨌든 이걸 가지고 불려야 된다는 생각까지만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예, 예. 자, 그래서 오늘은 말씀을 창세기 43장 23절의 말씀을 먼저 한번 일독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봐 주실래요?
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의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받았느니라 하고.
자, 이 말씀은 다 아는 내용이죠. 요셉의 형제들이 곡식을 구하러 애굽의 총리였던 요셉한테 왔고, 그래서 그 과정에서 화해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결국 이 말씀의 내용은 형식상으로 보면 이 애굽에 내려왔던 요셉의 형제, 대부분 이제 형님들이죠. 형님들이 분명히 쌀값을 치르고 쌀을, 곡식을 실어 왔는데 나중에 보니까 곡식도 있고 쌀도 있고 또 다른 돈도 있더라.
네. 엄청 놀랐죠.
엄청 놀라면서 야, 이러다 또 우리가 감옥 가는 거 아니냐.
<laughs> 예. 네, 네.
그러면서 얼굴이 그냥 사색이 되어서 요셉한테 와서 다시 고백하는 장면입니다.
맞습니다.
그죠?
네.
최근에 이웃집 백만장자라는 TV 프로그램을 우연하게 제가 보게 되었는데 등장 주인공이 구정순 대표라는 분인데 이분이 대한민국 1세대의 CI 디자이너였다고 해요.
네. 아, 저도 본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지난 50여 년 동안 LG의 전신인 금성사부터 시작해서 KBS, 애니콜, 싸이월드 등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누구나 아는 굵직한 기업들의 로고를 탄생시킨 장본인이었다고 합니다.
아, 대단한 분이네요.
그런데 그녀도 일반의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회사에서 해고를 당해서 실업자 신세가 되기도 했고 인생의 우여곡절들을 많이 겪었단 말이죠. 근데 결국은 부와 명예를 다 가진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웃집 백만장자를 진행하는 방송인 서장훈 씨가 이분에게 마지막 질문을 어떤 질문을 던졌냐 하면 이 많은 재산을 누구한테 물려줄 것인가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음.
그런데 이분이 조금도 망설임 없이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자신이 운영하는 미술관을 중심으로 재단법인을 만들었고 그래서 사회에 돌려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실제로 그녀가 살고 있는 집은 미술관을 겸하고 있는 대저택이었고 그 안에는 500점이 넘는 미술 작품이 전시되어 있었는데 그것을 일반 사람들에게 무료로 개방하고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미술관 운영을 하는데 미술품을 사서 내가 팔면 이익이 생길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 계속 수집만 하고 미술관으로 다음에 사회에 환원을 하겠다니까 비용이 엄청나게 드는 거죠.
딱 들어도 적자가 <laughs> 나는 사업인데요.
그죠? <laughs> 그래서 매달 몇천만 원씩이 미술관 운영을 위해서 사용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돈에 관한 우리가 시작할 때 돈을 쫓아가지 않고 돈이 나를 쫓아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핵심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분도 돈이 나를 쫓아오게 하려면 그 핵심 비결은 돈을 쓸 곳을 미리 정해두어야 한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우리는 돈을 불리는 것만 관심을 갖는데 그게 아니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조차도 돈을 쓸 곳을 정해두기보다 더 많이 모으는 것에만 관심이 있는 거죠.
네.
그러다가 언젠가 우리가 끝이 있습니다. 인생에 죽으면 자식들에게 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즉 돈이라고 하는 것은 내 것이고 나중에는 내 가족의 것이다 라는 생각에 이제 붙들려 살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그런 생각에 붙들려 있으면 돈을 잘 쓰지도 못합니다. 쓰는 순간 내 돈이, 내 가족의 돈이 줄어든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이죠.
줄어듭니다. 저도 부끄러워지는데요. <laughs>
이제 그렇게 노년이 되면 돈은 풍족한데 통장에 돈은 빵빵하고 부동산도 있는데 자신에게도 쓰지 못하는 노후를 사는 사람들이 실제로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 자녀들도 부모가 가진 재산의 소유에만 관심을 가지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잘 먹는다라는 말이 있듯이 돈도 잘 쓰는 사람이 계속 더 좋은 곳에 써요. 쓰다 쓰다 보면 나를 위해서 계속 쓰다 보면 어느 순간에 조금 회의가 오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면 주변도 돌아보게 되고, 그런데 아예 돈을 쓰지 않는 사람들은 정말 돈이 많은데 수전노처럼 주변에서 어떤 의미에서 그분들은 부자라기보다는 금고지기, 그죠?
네. 네. 네.
금고를 지키는 사람, 그런 이야기도 많이 하잖아요. 결국 그런 분들은 아무리 돈이 많아도 돈을 쫓아가는 사람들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대표님께서 처음에 말씀하셨던 돈을 쫓아가지 않고 돈이 나를 쫓아오게 하는 그런 이야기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말씀 내용을 보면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받았느니라 하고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때의 내가 받았다 할 때는 요셉이 아니라 하나님, 또 주님으로 생각해 볼 때 이것을 한 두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다고 봐요. 첫 번째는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받았다. 실질적으로는 받은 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가져갔잖아요. <laughs> 가져갔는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받았다. 마음을 보신다라는 거죠. 우리가 때때로는 십일조나 헌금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어떤 고민이냐면 돈이 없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또 빚으로 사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영성에 대한 고민이 많죠. 그런데 나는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죠. 자, 그럴 때도 저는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 이 부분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 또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 요셉의 형제들은 당장에 먹을 것이 없어서 곡식을 구하러 왔잖아요.
네.
이때 하나님은 그 곡식을 구하는 값까지 다 다시 자루에 넣어 주었죠. 그러면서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받았느니라 할 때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 비록 돈을 치르고 곡식을 가져갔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도 돈이 필요할 수도 있다.
이렇게 우리의 필요를 이미 알고 채워주신다.
네.
자, 이 두 가지를 꼭 믿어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핵심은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
예, 그렇게 생각하고 때로는 느닷없는 물질의 축복을 부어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앞에 사례에서도 이분들이 크리스천이든 넌 크리스천이든 떠나서 느닷없는 물질의 축복을 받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런데 크리스천이라면 그때 꼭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왜 하필이면 나에게 이런 축복을 주셨을까? 자, 그런 생각 없이 아, 이게 그저 내 것이다. 내가 똑똑해서 내 능력이라고 생각하면 대부분 한 번 더 고 <laughs> 내 능력이니까 내가 열심히 일해서 내가 받은 스톡 옵션이고 내가 정말 총기 있게 투자를 잘해서 내가 큰 돈을 벌었으니까 한 번 더 이렇게 외치다가 끝없는 절망의 나락으로 빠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예. 그쵸.
물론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의 축복은 내 것이 아니므로 무조건 기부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본문에서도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죠. 따라서 현실의 필요와 하나님이 바라시는 쓸 곳 잘 분별해서 생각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현실적으로 보면 당장에 큰 돈이 들어왔을 때 그것을 잘 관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데, 그것을 위해서도 현실의 필요와 하나님이 바라시는 쓸 곳을 잘 분별하면 그것들에 적합한 금융 상품이나 자산 관리 방법을 선택하는 것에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컨대 갑자기 닥친 물질의 축복이나 오랫동안 성실한 관리를 통해서 축적된 물질이든 상관없이 돈을 모으고 불리는 것에만 그치기보다 이것을 어디에 어떻게 쓸 것인가를 함께 생각하고 계획하는 일상을 습관화하면 우리도 백만장자, 돈의 양 규모를 떠나서 백만장자된 마음처럼 이 구정순 대표처럼 돈을 쫓아가지 않고 돈이 나를 쫓아오게 하는 인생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맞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왜 돈이 없을까 그럴 때 돈만 바라보다가 또 막상 돈이 생기게 되면 이것을 어떻게 나누고 쓸 것인가 보다는 어떻게 지키고 더 불릴 것인가라고 참 사람의 마음이 가게 되는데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는 이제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마음을 보시다 보니까 그 안에서 이미 받으신 하나님의 모습을 좀 생각하고 또 우리가 얼만큼 필요합니다, 주세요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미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한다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돈을 쫓아가지 않고 돈이 우리를 잘 쫓아오게 할 수 있는 것이 신앙 안에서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영상도 많은 분들에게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